코로나십구가 발생한 지 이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위기인 것 같아요.
이천이십일 년 새로운 알앤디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지만 쉽지 않네요.
상반기가 지났지만 원료 관리와 생산 프로세스를 성공적으로 개선시켰다고 말하기엔 어려운 것 같습니다.
매달 나아지는 영업 실적을 보여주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서 너무나 아쉽습니다.
뜻하지 않은 아픔을 겪었어.
너무 앞만 보고 달렸던 거야.
이제 그 누구도 탓하지 말고
나의 부족함을 다시 생각해.
우리에겐 아직 희망은 있어. 어려울수록 강해지는 믿음. 그래 다시 시작해보는 거야.
다시 태어나는 그런 마음으로
우린 해낼 수 있어. 다시 일어날 수 있어.
그토록 힘들었던 지난 시련도
우린 하나 되어 이겼어. 세상이 우릴 지켜보고 있어.
우리의 시작을 의심할 거야.
그런 그들에게 보여줘야 해.
보여줘야 해. 우리도 몰랐던 또 다른 희망.
우린 해낼 수 있어.
다시 일어날 수 그토록 힘들었던 지난 시련도
우린 하나 되어 이겼어.
와, 저 높이 떠오르는 태양을 봐. 우릴 비춰주고 있잖아. Yeah, yeah.
우리 모두
우리 모두
손을 잡고
손을 잡고
희망의 미래 향해.
우린 해낼 수 있어.
해낼 수 있어.
다시 일어날 수 있어. 다시 일어날 수 있어. 힘들었던 지난 시련도
우린 하나 되어
우린 하나 되어
우린 하나 되어 우린 하나 되어
하나 되어 이겼어.